가장 어려운 긴 전장의 파쓰리 홀입니다. 십삼 번 홀 백팔십팔 미터.
오. 어, 지금 갤러리 쪽으로 향했는데요.
어, 자, 언덕에 걸렸죠. 어, 저 위치에서는 파세이브가 쉽지 않은, 않을 텐데요.
예. 오늘 노보기 행진이 이어졌던 홍정민 선수 가장 큰 위기가 왔습니다.
네, 오늘 첫
통해서 참여를 하실 수가 있고요.
자, 오늘 경기를 마친 선수들 자신의 사인이 담겨 있는 볼을
더 라스트볼의 주인이 되고 싶으신 분께는 화면에 보이는 큐알코드를 통해서 응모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The Last Ball이라는 액자에 전시를 하게 될 텐데요. 이번 대회 출전하는 스물네 명의 선수들의 사인볼을 모두 모아서 액자를 완성하게 되는데, 이 액자가 완성된 뒤에 추첨을 통해서 또 이 액자가 상품으로 걸려 있습니다.
네, 한 시즌의 여정을 마친 세 명의 선수가 자신의 볼에 시즌 마지막 순간을 담아 액자 위에 공을 올려놨습니다. 여러분, 세 선수를 위해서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이 위치 정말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네. 저 거리 맞추기가 쉽지 않은데 거리를 맞추기 위해서는 앞에 언덕에 떨어뜨려서 기도하는 수밖에 없어요.
아, 멀리 달아나지 않기를.
<laughs> 네.
카트도로 맞고 튀었고요.
네, 그래도 주어졌던 위치에서는 어, 최선의 샷이 아니었나 싶어요.
오, 야,
아, 아주 영리하게 카트도로를 먼저 맞히면서 아주 부드럽게 쳤던 샷이 피니시 보여줬습니다.
예, 예. 어, 돌아 나왔어요.
아, 아, 이게 구십 도 이상 꺾이면서 아쉽게 놓쳤습니다.
야, 여기서 홍정민과의 격차를 좁혔어야 되는데.
네. 두 타 차이는 또 모르거든요.
예. 자, 이렇게 박지영, 고지원, 김민선 선수도 경기를 마쳤습니다.
이번 대회에 참가한 스물네 명의 모든 선수들이 자신의 마지막 볼에 사인을 해서
박지영 선수의 볼까지 이렇게 전시가 됐습니다.
다음 날.
오!
네, 파세이브.
자, 이렇게 되면 박현경 선수가 현재 스코어 유지하면서 마지막 홀로 갑니다. 아직 데일리 베스트 희망이 있어요. 자, 조혜림 선수가 잘했다고 지금 토닥이는 모습이었는데요. 자, 이제 홍정민 선수의 파펫입니다.
아, 대단하네요.
막았어요! 홍정민!
아, 진짜 이 칩 샷에서도 창의적인 면이 돋보이는 아주 환상적인 칩 샷이었고, 아, 이 먼 거리 파퍼트도 성공시키면서 진짜 빈틈이 없습니다.
야, 당연히 타수를 잃을 거라고 생각을 했던 상황이었는데 노보기 행진 계속됩니다.
네.